언제나 24시간 여러분들의 복지를 상담해드리는 복지상담사 양쌤입니다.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궁금해하시는 기초연금이 왜 깎이죠? 바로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2025년 들어서 나는 노령연금 조금 받는데 왜 기초연금이 깎이냐? 이 두 개 받으면 안 되는 거냐? 이거 둘 다 받으면 안 되는 거냐? 이런 불만과 궁금증이 더 커졌어요. 또 어떤 분은 나는 두 개 다 받는데 안 깎이는데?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도대체 기준이 뭐길래 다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이 왜 서로 연결돼서 감액되는지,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뭔지 실제 사례를 들어가면서 아주 자세하게 풀어드릴게요. 또한 연계감액 이의신청이 받아들여져서 전액 다시 돌려받으신 분도 있으니까요. 이의신청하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복지24상담센터 지금 상담 시작합니다.
왜 깎이나 국민연금 연계감액 제도란? 자, 그럼 먼저 이 감액 제도의 정체부터 봐야겠죠. 현재 기초연금은 월 최대 32만 3천원 2025년 기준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바로 국민연금을 얼마나 받느냐에 따라 기초연금이 깎인다는 겁니다. 이걸 국민연금 연계감액 제도라고 불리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국민연금 좀 많이 받고 있으면 기초연금 덜 준다 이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많이 받는 사람만 깎이는 게 아니라 적게 받아도 감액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서울에 사는 73세 A 어르신은 국민연금 매달 40만원씩 받고 있었어요. 자녀는 따로 살고 있고 수입도 그게 다예요. 이분 원래 기초연금 32만원 다 받을 줄 알았는데 막상 신청했더니 22만원 나왔습니다. 딱 10만원 깎였어요. 왜냐? 국민연금을 40만원이나 받기 때문이래요. 이게 바로 연계감액 때문입니다. 2024년 기준 통계 감액 대상자 얼마나 되나? 그런 이런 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2024년 기준으로 국민연금 연계감액 대상자는 약 70만 4천 명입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매년 늘고 있습니다. 왜냐? 고령 인구가 빠르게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국민연금 수급자 중 기초연금을 전부 못 받는 분도 있어요. 아예 한 푼도 못 받는 분도 늘고 있습니다. 연계감액은 왜 계속되나? 바뀌지 않는 이유. 자, 이제 궁금하시죠? 이렇게 억울한 사례도 있고 어르신들 불만도 많은데 왜 감액제도를 계속 유지를 할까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예요. 예산 문제입니다. 기초연금은 정부 예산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모두에게 다 주기에는 예산이 부족하다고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형평성 논란도 있습니다. 국민연금 많이 낸 사람과 적게 낸 사람이 기초연금까지 똑같이 받으면 내가 더 낼 의미가 없다는 불만도 생깁니다. 그래서 이 둘을 조절하려고 만든 게 연계감액 제도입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연계감액이 안 되는 사람도 있다? 그런데 반대로 나는 국민연금도 받고 기초연금도 다 받는데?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부산에 사는 68세 비어르신, 국민연금 20만원, 다른 소득이 없습니다. 기초연금 32만원 전액 지급받고 있습니다. 이유는 연계감액 기준이 국민연금 수령액뿐만 아니라 전체 소득 재산 기준까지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즉 같은 국민연금 액수라도 다른 조건에 따라 깎이기도 하고 안 깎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2025년 노령연금과 기초연금 어떻게 달라질까요? 2025년 현재 노령연금과 기초연금 모두 큰 구조 개편은 없지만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 개혁 방향은 정해두고 있습니다. 핵심 과제는 세 가지예요. 첫째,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이 조정된다. 현재보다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초연금 보장이 확대됩니다. 저소득층 중심으로 확대가 논의 중입니다. 세 번째는 연계감액 제도가 개선됩니다. 폐지하는 방안도 있고요. 연계감액 제도를 폐지하자는 의견과 기준 완화에 대한 논의가 계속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이 개혁 방향이 어떻게 확정되느냐는 2025년 6월 3일에 있는 조기 대선 결과에 따라 갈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권에 따라 연금 철학은 분명히 다르니까요. 자, 예산 없이도 해결 가능한 방법이 있을까요? 그렇다면 이렇게 예산도 없고 법 개정도 쉽지 않은 상황에서 이 문제를 당장 어떻게 개선을 할 수가 있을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현실적인 방안이 있습니다. 첫째, 감액 기준을 완화합니다. 국민연금 기준액 상향 조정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감액 안 당하게 됩니다. 두 번째, 자동 감액 대신에 신청자의 맞춤형 감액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감액이 유예되기도 하고 부분 면제를 해줄 수 있는 탄력적인 방법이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부감액 제도의 폐지 방법이 있습니다. 현재는 부부가 둘 다 기초연금을 받을 경우에는요, 감액이 되는데요. 이 감액 제도만 폐지해도 영향이 엄청 큽니다. 네 번째, 일시적인 추가금을 지원해줍니다. 예산 부족으로 기초연금을 못 올리더라도요, 별도의 지원금으로 보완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다음으로 감액되지 않은 팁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감액 안 되는 대표적인 사유입니다. 국민연금 수급자 아니면은 감액 없습니다. 기초연금은 원래 국민연금 수급자만 감액 대상이에요. 즉, 국민연금을 한 푼도 안 받는 분들은 기초연금 전액 지급됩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경북 포항에 사는 72세 김어르신, 국민연금 가입은 했지만 10년 미만 가입이라 수급권에 미달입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못 받았지만 기초연금은 32만 3천원 전액 수령 중이에요. 장애인연금, 유족연금 등은 감액 대상이 아닙니다. 국민연금 중에서도 노령연금만 감액 기준에 들어갑니다.
다른 연금은 영향이 없어요. 두 번째 사례입니다. 경기 용인에 거주하시는 75세 박어르신, 남편 사망으로 유족연금 월 25만원씩 수령 중이었어요. 국민연금은 본인 이름으로 없어요. 기초연금은 전액 32만 3천원 수령 중입니다. 유족연금은요, 감액 기준에서 또 제외됩니다. 부부감액 예외가 인정될 수 있으므로 이의 신청으로 원칙적으로 부부 둘 다 기초연금을 받으면 각자 일정 금액 감액이 됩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이의 신청을 통해서 구제된 사례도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서울 마포에 있는 김부부. 남편 국민연금 42만원, 아내는 전업주부 출신이에요. 기초연금 신청 시 두 사람 모두 각각 5만원씩 감액 통보를 받았어요. 그런데 사연이 있었죠. 아내는 뇌졸중 후유증으로 요양원에 생활 중이고 생활비 전액을 남편이 부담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남편이 실질적으로 소득이 없는 경우 배우자를 부양하는 입장인데 왜 감액 대상이냐며 이의 신청과 부양의무 기준 예외 신청을 동시에 제출을 합니다. 결과는 감액이 철회됩니다. 두 분 모두 전액 수령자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 감액 안 되기 위한 방법 요약입니다. 국민연금 납부 예상액을 조절 가능 시 전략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이 감액 기준선 2025년 약 45만원을 예상하는데요. 초과할 경우 기초연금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가입 기간을 조정하거나 이미 가입을 신중하게 결정하면 향후 기초연금 수령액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꿀팁 모르셨죠? 신청 시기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부부가 동시에 신청하면 감액될 수 있습니다. 한 명이 먼저 신청을 하고 몇 개월이 지나서 다른 분이 신청을 한다면 감액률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실제적으로 통계적으로도 차이가 있습니다. 부양가족, 건강상태, 실질소득 등 반영 요청을 하면 가능합니다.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실질소득이 없다, 장애가 있어 생활이 어렵다는 사유서를 첨부하면요, 감액 제외 또는 유예 가능성도 있습니다. 보너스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의 신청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디에 해야 할까요? 기초연금 담당 주민센터 또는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합니다. 절차는 감액 통보서를 수령하고요. 30일 이내에 이의신청서를 제출합니다. 필요시에는 소득, 재산, 보정자료, 건강상태, 진단서 등을 제출하고요. 2에서 4주 내에 회신을 기다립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꿀팁 나갑니다. 이의 신청은 단순히 왜 깎이냐 고만 묻는 게 아니라요. 구체적인 사유, 정황 설명을 잘 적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본인 명의 국민연금은 있으나 실질적으로 생활비는 모두 자녀 지원에 의존 중이에요. 현재 질병 치료 중이며 별도의 소득이 없습니다. 이런 설명이 효과적입니다. 정리를 하면 기초연금이 깎이는 것은 꼭 당연한 것이 아닐 수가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감액 안 당할 수도 있고 이미 감액됐더라도 이의 제기를 통해서 구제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정보를 아는 자만의 혜택을 보는 시대입니다. 몰라서 손해보지 않도록 주변 분들에게 꼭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오늘 내용 생각보다 복잡하지만 꼭 아셔야 할 정보였습니다. 노후의 안정된 소득을 위해 만든 제도가 오히려 불편과 불신을 만들고 있다면 이건 고쳐줘야 되겠죠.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의 연계감액 문제, 앞으로 어떻게 바뀌는지 계속 주시하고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내용들 하나하나 꼼꼼하게 챙겨보실 수 있는 방법, 신청하지 않으면 못 받는 정부 혜택들 복지24 상담센터에서 항상 챙겨드릴 테니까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셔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알찬 정보와 함께 복지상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24시간 여러분들의 복지를 상담해드리는 복지상담사 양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